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식의 벽을 허물다 센서스튜디오입니다. 이스라엘 이란 전쟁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테헤란입니다. 현재 이란 국영방송국의 모습입니다. 방송국 전체가 공습을 받아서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모든 것이 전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테헤란 이란 국영방송국입니다. 뒤편으로는 이란 국영방송국이 불타오르는 모습이 보이고 그 앞에서는 기자가 현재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테헤란입니다. 이스라엘군이 공개한 이란 국영방송국의 공격 장면입니다. 방송국 자체가 크게 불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테헤란 상공입니다. 방공망이 다 뚫렸다 보니까 이스라엘 공군은 자유롭게 테헤란 상공에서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테헤란에서 살아남은 방공부대들이 이스라엘 공군을 공격하는 모습입니다. 테헤란에서 쿠무로 향하는 고속도로입니다. 이곳에서 SAM 발사대가 확인이 되었는데요. 이스라엘 공군은 이 SAM 발사대를 확인하여 공군을 통해 공습해 파괴했습니다. 이스라엘에 떨어진 탄도미사일 파편입니다. 이날 이란은 탄도미사일을 10발에서 15발 정도만 발사를 했고요. 이스라엘은 이를 요격하였습니다. 요격 과정에서 파편이 주택가 근처에 떨어진 모습입니다. 이스라엘군은 공군기지에 배치되어 있던 이란군의 F-14 톰캣 전투기를 파괴시켰습니다. 이번 공격에는 두 대가 파괴되었다고 합니다. 제대로 날아보지도 못한 채 지상에서 파괴되었습니다. 굉장히 묘한 장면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곳은 레바논인데요. 결혼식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란의 탄도미사일 공격이 이어지면서 하늘에서는 탄도미사일이 떨어지고 있는데 지상에서는 매우 즐겁게 결혼식을 즐기는 장면이 촬영되었습니다. 이라크 상공으로 날아가는 이란의 순항미사일입니다. 이란은 이스라엘 정권이 핵시설을 고의로 공격한 것에 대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즉각적인 조치를 요구하며 지속적인 공격은 세계 안보를 위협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스라엘 총리 베냐민 네타냐후는 이란에 대한 공격으로 이란의 핵 프로그램이 상당히 후퇴했을 것으로 추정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나탄즈, 이스파한, 포르도우 등 이란의 주요 핵시설 3곳과 핵 연구 개발에 참여하는 여러 고위 과학자들을 공격했습니다. 위성사진과 전문가 분석에 따르면 이번 공격은 최소 2곳 이상의 상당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추정되며 피해 규모가 점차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란 적신월사 구호단체는 월요일 X에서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테헤란에서 이란 적신월사 직원 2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란 적신월사는 이번 공격은 응급 대응자들이 가장 기본적인 인간적 책임을 다하고 군사활동에 참여하지 않은 가운데 발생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 존 튠은 월요일 오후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란에서 미국의 군사행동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으며 대통령의 손을 묶고 싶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